안녕하세요. 네, 저 드럼 치는 정민입니다.
저희 팀의 밴드 마스터입니다. 네, 저희 팀의 마스터고요. 네, 가장 네, 권위가 있는 <laughs> 분입니다. 네, 다음 연결시켜 주세요. 아, 있네요.
네. 네, 저 Low Hanging Fruits라는 팀에서 기타 치고 있는 박한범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근데 원래 수줍지 않은 친구인데 굉장히 오늘 긴장이 되시나요, 조금?
아니요, 긴장이 아니고
네, 숨이 좀 차나요?
아, 친구들 그래도 몇 년 봐왔는데 네, 이렇게 정규 내서 정말 바쁘게 준비하고 네, 특히 뭐 어쩔 수 없이 두 명이서 됐잖아요.
네. 네. 네.
그 생고생을 하는 걸 옆에서 지켜보면서 네, 너무 멋있고 정규 낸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네, 정말 축하하고 네, 팬 여러분들도 네, 감사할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틀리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.
아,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목소리가 참 좋네요.
네. 이게 인이어로도 들리는데 이게 또 이거랑 다르거든요. 이제 굉장히 라디오처럼 들리는데 좋네요.